안녕하세요, 김입니다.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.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보물 한번 봐보러 갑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일단은 네, 쿠키 보시면 보물, 신규 보물 뽑았습니다, 여러분. 신규 보물 이름은 짜짜 오원 수 수술인가? 것 같은데, 여러분. 능력은 삼십일 초 오 초마다 능력 발동하면서 응원 젤리 구십 개 증장한다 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나왔네요. 그럼 한번 써볼게요. 어디서 써볼 거냐? 랜덤 가봐야겠죠. 랜덤 가볼게요, 여러분. 일단 여기다가 세 번째에다가 끼면 되겠죠, 여러분. 여기 있죠. 이렇게 가볼게요. 됐죠? 한번 가볼게요. 갑시다. 과연 어떤 능력인가 봐볼게요. 여러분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, 여러분. 알겠죠? 아, 버텼네. 돈을 빨리 먹어주고. 이게 나옵니다, 여러분. 어, 저런 식으로 그냥 저렇게 나오구나, 여러분. 제가 응원하는 느낌 나오네요. 일단 가볼게요. 젤리 먹어주고. 이번 신규 부분은 잘 모르겠네. 일단 제품 가격 한번 해봐야겠네요, 여러분. 써주고, 신규 쿠키 포장해주고, 기초 먹어주고, 제품은 일억 팔천.
안 주고 있네요. 점수는 이렇게 처음에 나오네요, 여러분. 이 정도 나와주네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보물 짜짜 응원단 한번 봐봤습니다. 어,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기부가 풀레벨 만들어봐서 증표 확인까지 해봐서 어, 괜찮으면은 나중에 생방송으로 보여드리겠죠. 여, 여러분은 이 신규 보물 뽑았나요? 한번 댓글 주세요겠죠. 그러면 재밌었나요, 여러분? 재밌다면 댓글 주시고 기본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주세요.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